칠십팔 종의 영어성서 비교 해설 창세기 이십사 장 아브라함 종의 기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King James Version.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오 여호와 하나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가 부탁합니다. 당신께 간구합니다. Send me good speed. 성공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나에게 좋은 성공을 보내주십시오. This day. 그리고 show kindness unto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친절을 보여주십시오. Behold, 보십시오. 내가 어, 여기 well of water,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성, 성의 사람의 딸들이 come out to draw water, 어, 물을 기르러 어, 나옵니다. 그리고 let it come to pass, come to pass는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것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뭐냐? that 이하입니다. Damsels, 처녀. 내가 그 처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바라건대 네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내가 네 항아리를 내리라 라고 내가 말할 것입니다. 그 말한 그 처녀가, 그 처녀가, 그녀가 이렇게 대답할, 대답할 것입니다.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역시 에, 마실 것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let the same be she, 그녀가 똑같다는, 똑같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정하신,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바로 그 여자와 똑같, 똑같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로 인하여, thereby 이로 인하여 shall I know, 나는 저는 알 것입니다. 당신은 showed kindness unto my master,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New King James Version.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어 여호와 하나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여호와 하나님, Please give me success this day. 오늘 오늘 나에게 성공을 주십시오. 그리고 show kindness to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여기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자, let it be. It가, it 이하가, 아, it 이하 사실이 있게 해 주십시오. it, it 이하 사실. 그러니까 it, it가 있게 해 주십시오. 그것은 뭐냐면은 that 이하입니다. It that 용법. That 이하의 사건이 있게 해 주십시오. 내가 젊은 여자에게 말합니다. Let down your pitcher. 네 항아리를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네 항아리를 내려라 라고 젊은 여자에게 말하면은 그녀가 대답하기를 마십시오. 내가 역시 당신의 낙타에게도 어, 마실 것을 주겠습니다. 라는 라고 그 라고 말하는 그와 같은 이 사건이 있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그 그녀가 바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당신이 지명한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당신의 당신이 지명한 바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by this 이로 인하여 나는 저는 내 주인에게 당신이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냥 어, 지난번에도 말씀했지만은 음, 물 좀 달라 했는데 아이고 물 뭐 이 사막에 물이 어떻 저 우리 가져갈 물도 없습니다라고 대답할 수도 있고 그냥 물만 주고 끝날 수도 있고, 그런데 예, 물도 드리고 당신의 낙타에게도 물을 드리겠습니다. 이 대답을 대답이 나오게 되면은 그녀가 바로 당신이 지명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이 뜻입니다. 엔엘비 그가 말했습니다. 어 여호와 내 주인 보스 내 두목이죠. 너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Let all go well for me today. 오늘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Show loving kindness. 사랑과 친절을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여기 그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만약 한 소녀에게 네 항아리를 내가 물을 마실 수 있게 내려라 라고 말한다면 그녀가 대답하기를 어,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역시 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어, 대답하면은 let her be the one. 그녀가 당신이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선택한 바로 그 사람이게 해주십시오. 그녀가 저는 이로 인하여 당신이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신 것을 내가 알 것입니다. 엔엘티 오 여호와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가 기도했습니다. 에, 나에게 오늘 성공을 주십시오. 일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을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나는 이 우물가에 서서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성읍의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이 내 요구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한 사람에게 요구를 합니다. Please give me a drink. 당신의 그 항아리에서부터 어, 나에게 마실 것을 달라 라고 내가 요구를 할 것입니다. 만약 그녀가 예, 에, have a drink, 마십시오. 그리고 I'll answer your, I'll water your camels too. 당신의 낙타에게도 내가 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녀가 대답을 한다면은 Let her be the one. 그녀가 당신이 selected as Isaac's wife, 이삭의 아내로서 선택한 바로 그 사람에게 해주십시오. 그녀가. 이것이 내가 알게 되는 방법입니다. 당신이 내 주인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아는 방법입니다. 엔알에스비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오 여호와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please grant me success. 오늘 나에게 성공을 주십시오. 그리고 steadfast, 변함없는 사랑을 내 주인에게 보여주십시오. I'm standing here by the spring of water. 나는 이 우물가에 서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townspeople, 어, 그 성읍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Let the girl to whom I shall say. 그 여자, 그 소녀가, 내가, 내가 말, 내가 말한 그 소녀가, please, 어떻게 하냐면, offer your jar that I may drink. 내가 물을, 내가 마실 수 있도록 네 항아리를 에, 달라, 주라. 그리고 그, 그녀가 대답합니다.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해 주십시오. 어, 그녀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let her be the one you have appointed for your servant Isaac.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당신이 정하신 그 여자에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방법으로 나는 당신이 내 주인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 전체적인, 전체, 직접적인 그 인용 부분을 double quotation, 그 인용 부분 안에서 또 새로운 그 소 인용 부분은 single quotation mark 이렇게 했습니다. 미국식은. 그런데 여기는 영국식은 반대로 대인용 부분은 싱글, 그 다음에 그, 그 인용 부분 안에서 또 인용 부분은 어, double quotation mark, 요 차이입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오제이비 and, and he said 그 하셈 엘로헤이 아도나이 아브라함, 나의 주인 아브라함 엘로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하셈 여호와여. 지금 여기 이제 엘로 엘로헤이 그 다음에 아도나이 주인 아브라함, 여기 지금 나에게 this day 이 욤, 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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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성공을 주십시오. 오늘 내가 일 잘 되게 해 주십시오. 헤셋 헤셋 unto 아도나이 아브라함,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힌네 보십시오. I stand here by the Ein Hamaim. 요 이제 아인 우물인데 물 우물. 그러니까 이제 well도 우물이지만 well of water, 예, 그 뜻입니다. 우물 우물가에 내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the בנות בנות 어, 처녀들 אנשי העיר 그 도성의 남자들의 사람들의 사람들의 처녀들이 come out to draw מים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그리고 ready to compass 이뜨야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The נער to whom I will say 내가 한 소녀에게 말을 합니다. Let down thy jar 네 항아리를 내리라. 지금 내가 물을 마실 수 있게 내가 그 항아리를 내리라. 그러면은 그 나알의 나알의 이제 소녀죠, 소녀. 그리고 그녀는 대답합니다. Drink 마십시오. I give thy גמלים 낙타들 낙타들에게도 마실 것을 역시 드릴 것입니다. 아, 하는 그 이야기가 그 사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let the same be the she 그녀가 바로 똑같다는 똑같게 해주십시오. Thou hast appointed for thy עבד עבד 종 이삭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한 그녀가 똑같다 똑같게 해주십시오. 어, thereby 이로 인해서 shall I know 저는 알 것입니다. That thou hast hesed unto Adonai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엘이비 Lord God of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그가 말했습니다. Give me good fortune 오늘 나에게 this day 오늘 나에게 좋은 행운을 주십시오. Keep pace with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과 그 믿음을 지켜 주십시오. Here I am by spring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아, 성읍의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내가 한 소녀에게 말하겠습니다. Please lower your jar. 네 항아리를 내리라. So that I may drink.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그 네 항아리를 내리라. 그러면 만약에 그녀가 대답하기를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드릴 것입니다. 라고 만약에 그녀가 말한다면은 Let that be the girl.
그 사람이 바로 그 소녀, 당신이 intend, 의도한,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의도한 그 소녀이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방법으로 나는 알 것입니다. 당신이 내 주인과 함께 믿음을 지켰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알에스브이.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O Lord God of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Grant me success today. 오늘 나에게 성공을 주십시오. I pray thee, 내가 바라건대. 그리고 show steadfast love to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이 우물가에 서 있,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성읍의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 소녀가, 내가 말한 그 소녀가 이렇게 하게 해 주십시오. 아, 내가 어떻게 말해? Pray let down. 자, 부탁하는데 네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물을 마실, 마실 수 있도록 네 항아리를 내려라 라고 말하는 그 소녀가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Drink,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녀가 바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당신이 정하신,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바로 그 사람임을 알게 해 주십시오. 이게 해 주십시오. You are by this, 이로 인하여, 이러한 방법으로 나는 당신이 내 주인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알브이는 킹 제임스 버전과 내용이 똑같습니다. 아, 티제이비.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야웨, 야웨, God of my master Abraham, 내 에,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웨여. Be with me today. 오늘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Show your kindness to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에, 당신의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여기 내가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 영, 젊은 여자들이, 에, 성읍에서부터 젊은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을 때에, 때에 내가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한 소녀에게 내가 말할 것입니다. Tilt, 기울이라. 네 항아리를 기울이라. 기울여서 let me drink, 나, 내, 내가 물을 마시게 해, 해달라. 만약에 그녀가 대답하기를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어, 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은 그녀가 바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당신이 선택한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선택한 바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는 당신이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티엘비. 오 Jehovah, 오 여호와 내 주인 하나님 여호와여. 그가 기도했습니다. Show kindness to my master Abraham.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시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그 여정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여기 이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을의 소녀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이 내 요구사항입니다. 내가 한 그들 중에 한 사람에게 요구를 합니다. 물을 달라고 요구를 하, 하고 어, 했을 때 그녀가 대답합니다. 예. 틀림없이. 예. 틀림없이 마십시오. 그리고 I'll water your camels too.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드릴 것입니다. 어, 라고 그녀가 대답, 하, 그, 그녀가 대답하는 것이 내 요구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 그녀가 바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당신이 정하신 이삭의 아내로서 당신이 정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That is how I know. 그것이 내가 아는 방법입니다. 티엘비. 아도나이 나의 주님, the Lord of my of Abraham my master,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주, 주, 주여. 그가 말했습니다. Please make something happen before me today. 오늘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성실을 아브라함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성실을 충성을 충실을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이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성읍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때 데뜨야가 있게 해주십시오. 데뜨야 이 사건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젊은 여자, 내가 한 내가 말하는 젊은 여자. Please tip, 이것도 기울입니다. 네 항아리를 어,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네 항아리를 기울여라. 그러면 그녀가, 그 젊은 여자가 대답합니다. 마십시오. 내가 역시 당신의 낙타에게도 주겠습니다. 라고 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사건들, 데뜨야가 있게 해 주십시오. 또 그리고 그녀가 바로 그 사람, 당신이 지명한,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당신이 지명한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는 당신이 내 주인에게 호의를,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티엠비는 shew, show, S H E W, S H E W E D, 요 차이입니다. 요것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 킹제임스 버전과 나머지는 같습니다. 티엔아이브이, 그리고 그가 기도했습니다. 여호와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오늘 내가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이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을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it가, it 이하가 일어나게 해주, 있게 해주십시오. 뭐냐면 that 이하입니다. 내가 한 소녀에게 에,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네 항아리를 내려라 라고 어, 내가 말할 때 그 소녀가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드리겠습니다. 라는 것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Let her be the, 그녀가, 그녀가 바로 그 여자에게 해 주십시오. 당신이 선택한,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선택한 바로 그 사람에게 해 주십시오. By this, 이로 인하여 나는 당신이 나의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티피티는 신약만 있습니다. Voice. 종이 말합니다. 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여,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Please make me successful. 오늘 내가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그 충실을, 충실한 사랑을 내 주인에게 보여주십시오. 당신은 내가 여기 서 있는 것을, 우물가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The young woman of the city, 그 도성의 젊은 여자들이 물을 기, 기, 어, 기르러 나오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Let the girl, 그 소녀가 뭐뭐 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말하는 dip your jar, 네 항아리를 물속에 담궈라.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네 항아리를 물속에 담궈라. 그리고 그녀가, 그녀가 대답하기를 마십시오. 내가 에, 당신의 그 낙타를 위하여 물을 가져오겠습니다. 아, 라고, 라고 어, 대답하는 그 사건이 이, 대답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녀가 바로 당신이 선택한 어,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그 어, 아내로서 선택한 바로 그 사람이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이와 같은 행위를 했을 때 나는 알 것입니다. 당신의 그 충성스러운 사랑, 내 주인을 위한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랑을 내가 알 것입니다. 아, 더블유는 신약입니다. 아, 웹. 그가 말했습니다. 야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훼여, 나에게 오늘 성공을 주십시오. 그리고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이 우물가에 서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도성의 사람들의 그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고 있습니다. Let it happen. 그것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That 이하가 아, 젊은 여자가 내가 말하는 그 젊은 여인이 Please let down your pitcher. 네, 아, 너의 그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그 항아리를 내려라. 라고 말하는 그 여자가 그때 그녀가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실 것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사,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녀가 바로 당신이 정하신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그 사람이게 해 주십시오. 이로 인하여 나는 알 것입니다. 에, 당신이 에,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나는 알 것입니다. 웹스터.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오 여호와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가 당신에게 간구합니다. 오늘 내가 어, 번창하다. 일이 잘 되게, 어, 일이 prosper, 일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보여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여기 우물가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Come to pass, 일어나다. 그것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뭐냐면 that there가 damsel, 내가 말하는 그 소녀가 내가 어떻게 말하냐면 네 항아리를 내려라. 내가 부탁하건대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그 항아리를 내려라. 그러면 그녀가 대답하기를 마십시오. 내가 당신의 그 낙타에게도 역시 마실 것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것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그, 그녀가 똑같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정하신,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하여 당신이 정하신 그 그녀와 똑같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by that, 그, 그 일로 인하여 나는 알 것입니다. 당신이 내 주인에게 자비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아, 더블유엔티, 더블유티티는, 더블유엔티는 신약만 있고, 요거는 천오백이십육 년판 고어니까 참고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